방탄소년단 오늘 21일 BBMA 무대 2년 연속 수상할까? 그룹 방탄소년단이 2년 연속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 2018 빌보드 뮤직 어워즈 무대에 오른다. 과연 2년 연속 수상의 기적도 이루어낼지 주목된다. 방탄소년단은 21일 오전 9시 한국 시간 미국 라스베이거스 MGM 그랜드 가든 아레나 MGM 그랜드 가든 어리너에서 열리는 2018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참석, 신곡 Fake Love FAKE Love로 world premiere 무대를 선보인다. 이는 방탄소년단의 컴백 첫 무대이자 아시아 가수 최초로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컴백 무대를 갖는 매우 이례적인 행보다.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Top Social Artist 부문의 후보에 오른 이들이 또 한 번 영예의 트로피를 품에 안을지도 주목된다. 올해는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그란데, 데미 로바토, 션 멘데스 등 글로벌 스타들과 경쟁을 펼친다. 빌보드 뮤직 어워드의 제작사인 디클락 프로덕션, 디클라크 프로덕션즈의 최고 경영자 CEO 마이크 마헌, 은 방탄소년단의 세계적인 영향력은 명백하다며 우리는 그들의 신곡 Fake Love의 world premiere 무대를 공개하게 돼 정말 기쁘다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의 첫 컴백 무대 및 수상 여부가 공개되는 2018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는 케이블 채널 엠넷이 독점 생중계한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18일 발표한 세 번째 정규 앨범 Love Yourself Love Yourself 로 연일 신기록을 이어가고 있다.